오늘은 구월동, 답동, 인천 각 동은 다 들리네요. 청소회의. 너 금요일 날에는 몇 시에 끝나냐?
이번 주 금요일?
응,
18일 날?
응.
18일 날 바쁘다, 야. 뭐 있어?
아니, 우리 스파링 하잖아.
아, 아침에 퇴근해. 몇 시에?
응?
몇 시에?
저녁 8시에.
저녁에? 갈 수 있겠다.
아니, 시간 되면 와. 집에 있으면 뭐해.
어디서 해?
김지산 복싱. 드디어 학익동으로 가는 것인가?
구월동 왔다 신포동은 좀 멀다, 야.
응. 아,
중간에 명주 하나 들리면 딱 정도 딱 좋은데.
거긴 더러워서 못하겠어, 개새끼. 야, 그리고 그 가격에 한다고 하는 놈도 또라이지. 우리는 그냥 하긴 걔네도 좀 큰 회사가 하는 것 같더라. 오, 야, 요 뭐야, 건물 하나 올리네. 하인건설 토지신탁.
어.
야, 뜬금없이 여기다가 나홀로 아파트 짓네.
저 빌딩 아니야?
빌딩인가? 아파트는 아니대.
근데 여기 빌딩도 생뚱맞는데?
응?
여기 빌딩이야? 생뚱맞게? 이 동네 못 살아.
그러게.
이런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창문을 못 열어.
어, 맞아.
내가 살아봤잖아. 되죠, 되죠.
여기 아파트 올릴 것 같은데.
이 아파트
근데 저 왜 맨 마지막으로 무시지, 저건?
이거 뉴스 나오더라.
왜?
이래놓고 공사해가지고 석면가루 존나 날린다고.
야, 문제다. 문제야.
오도 좀 많이 따와봐.
그럼 내가 영업은 기가 막히지.
나 방운주 아줌마 붙여주면은 20평대 이 아파트 하루에 3개 다 할 수 있어.
방은주. 아, 청소 인력들을 빨리 뽑아야 돼. 나 혼자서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 아이씨.
청소 인력을 더 많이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명함 전단지를 더 많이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체육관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인천 시내를 다 구경하였습니다. 저한테는 이 천년에 한 번 만날까 말까 한 좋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보트 낚시, 낚시마트, 낚시보트입니다. 성인천 장례식장입니다. 저희 어머님이 장례를 저기서 치렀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여기 술집이 이렇게 뭐 고깃집도 생겼는데 장사가 안 됩니다.
여기 편의점이 족같은 게 여기 차를 못 세워.
여기 상가 주차장 없나? 상가 주차장도 메롱인 것 같습니다.
차를 못 세우니까
커피집 임대. 야, 벌써, 야, 핸드폰 가게 벌써 망했다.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망했다.
어떻게 하나?
어떡하면 좋아. 이게 장사가 쉬운 건 줄 알아, 애들이. 이게 장사가 쉬운 게 아니야. 장사가 만만한 게 아니야. 안정권 되려고 그러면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는지 아니야.
야, 용마루가 이렇게 변했다니.
용마루 청소 내가 많이 했는데.
용마루가 이렇게
용마루 청소.
용마루 컴플레인 많을 것 같은데.
어?
용마루
용마루?
사람들 좀 진상 사람들 좀 진상 아니야?
용마루 청소 많이 해. 진상 많어.
그래, 여기서 임대는
야, 진짜. 송도보다 더 까다로운 것 같아.
여기 원주민들이야. 아파트 처음 이제 살아보는 50 넘어가지고 엄청 꿈에 부풀은 나도 이제 나도 아파트 하면서
와. 와, 진짜. 진짜 진상 많어. 청소가, 씨, 쓸고 닦으면 되는 건데, 막 와서 냄새를 맡어.
냄새? 냄새까지 맡아? <laughs> 냄새.
이게 무슨 냄새죠? 이건 뭔지 해서, 와, 나 이거, 이 새끼들 이거 뭐 하는 놈.
뭐긴 새끼야, 주공 아파트 냄새지. <laughs> 이래저래.
아니, 처음에 왔을 때랑 냄새가 틀리대.
자기 아파트 이런 냄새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지네들도 무슨 냄새인지 검색을 하는데 그게 네이버가 냄새를 맡아주냐? 아, 진짜, 씨. 근데 네이버에다 뭐라고 친 줄 알아?
뭐라고?
청소 끝나고는 보통 어떤 냄새가 나죠? 이거 물어보고 있어.
뭐긴 피톤치드 냄새가 나지.
아,
아, 냄새.
진짜 진상 버라이어티 진짜 많더라. 나 여기 청소해봤거든.
진짜. 땅 때문에?
유한 파크빌.
아, 여기 이거 때문에.
와, 여기는 진짜 내 곰팡이 청소하다가 죽을 뻔했어.
여기 곰팡이 있어?
어,
이 해가 덜 든 것 같은데?
장난 아니야. 곰팡이가 서식하기 좋은.
아, 앞차, 씨발. 저 어린이 보호차, 이거 매연. 아.
아, 저게 무슨 어린이 보호차냐.
어디서
어린이 병들어 차지. 어우, 매연 봐봐.
그러니까 나 왜 어떻게 냄새 나냐, 차.
저 폐차해야 되는데 저걸 가지고 돈 벌라 그러니.
저렇게 하면 한번 확 밟아야 돼, 저거.
저 봐, 아우.
파킹 놓고,
저거 30년 된 차야.
거기 어디야. 공터 가가지고, RPM 5까지 존나 밟아야 돼.
어. 어휴, 진짜. 진상들.
야, 나 화면으로 보면 그거 같다. 염따 친구 같다.
빠까!
<laughs>
빠끄가 좋습니다. 아, 나도 옷 팔아야 되는데. 야, 옷 좀 맞춰라. 내 얼굴 넣어서.
왜 네 얼굴을 왜 넣어?
그 너 얼굴 넣어봐.
왜 얼굴을 생각을 해? 인식이 변화를, 어?
무료 법률 상담.
얼굴을 왜 넣으려고 그래?
빠끄. 빠끄.
그 영호가 입는 티 있지?
코리아 아미.
그게 이렇게 유행했던 거 알아? 애들 사이에서? 존나 쓰잘데기 없이?
빠끄. 야, 티에다가 차라리 얘 얼굴을 넣을까? 어?
뭐.
대박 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올해 이제 할로윈 파티 단골 코스튬 되겠지.
어. 어. 아니, 티에다가 이거 사진 넣어가지고 파는 거야.
하긴 DC에서 이거 그 뭐야 저작권 걸지는 않을 거야.
어. 그럼.
걸려나? 걸면 뒤져.
어.
걸면 뒤져 진짜.
어.
오, 개미. 아, 저걸 언제 배달하냐. 다 식었다. 저기 건당 4,000원이래.
진짜?
저건 의미가 없어. 자전거로 한다면은 운동 겸이라도 한다라는 그런 명분이 있잖아. 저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저거 가지고.
저 돈, 애들 알바비 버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한 시간에 5건까지 뛸 수 있다 이거지. 타이트하게 하면은. 그 시간당 2만 원이라고 지라 광고하더라고.
어. 어.
최대 시간당 2만 원.
에이.
야, 근데 저 속도로 무슨 씨발 시간당 2만 원을 벌겠냐.
오토바이로가 댕겨야 되지.
오토바이를 사고 싶습니다. 야, 인하대 줄 서 있는 거 봐라. 음주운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차 기다리고. 오, 쟤 뭐냐. 오.
아, 여기 비서 아까랑 스튜어디스 아까 있잖아.
짜장나라.
돈 벌어가지고 저런 애 원룸 하나 얻어줘가지고 여기서 살아 하고서 방 하나 얻어주고 월 용돈 200만 원 주고서 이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가는 거지.
대박이네.
아유 피곤하다 하면서
아유, 피곤하다.
양말 좀 벗겨봐라.
에이.
어깨 좀 주물러봐라.
족욕, 족욕.
우리 마누라는 존나 짜증난다 하면서 <laughs> 덕소리하고.
에이, 돈 벌어와야 되는데. 수영 헬스. 전단지를 많이 뿌리고 싶습니다. 체육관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체육관 다니던 애가, 시합 나갔던 애가 저 팰리세이드를 산 거야.
예.
그래서, 야, 얼마냐? 그러니까 4천만 원이래.
예.
깡통 샀대, 깡통.
깜짝이 4천이야?
근데, 야, 깡통이 제일 나아. 싸제로 다는 게 훨씬 이득이지, 안 그러냐?
응.
어디, 담배 사러?
어. 아, 근데
야, 여기.
니도 없지? 아, 됐어.
야, 카드 줄게.
아니, 아니야.
야, 태진아! 태진아! 받아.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서 나를 사랑해주는 너의 사람들과 18%. 여기는 인천 남구 용현동 인하대학교 가까운데 마크.
태진이 담배값 안 주면은 홍락이 개새끼 막 이러고.
아유.
농담이야. 우리 빠크 친구들. 오오, 광고 타임. 광고 타임. 광고 타임. 광고 타임. 광고 타임.
뭐야? <laughs> 방금 이렇게 하는 거야?
깨알 광고. 아유. 아, 여기 인하대 좋네.
아이고, 애들 봐라. 치마가 왜 이렇게 쩌냐, 교복이 미치겠네, 이거.
아유.
이 왼쪽 집 봤어? 그거 군대 쭉 긴 거.
어? 어디?
그지, 집. 못 봤구나.
어. 자전거 살까? 우리 자전거 사갈까? 나 자전거 사러 갈까?
너 사장님 왜 살라고?
타고 다니게.
너?
응.
네가?
안 되겠지?
킥보드 사라, 킥보드 사라.
깨알 홍보 시간. 중공청소.
이 오른쪽에 우회전하면은
어.
중고 헬스기구 독점이 있거든. 아, 알지 너?
어디? 운전 잘하고 청소 잘하는 청소특공대.
어? 어디지? 더 내려가나?
야, 영모터스? 우리는 이제 어디가?
어, 아닌데? 어디지?
뭐?
아니씨.
너 어디 갔는데?
지나쳤나 보다.
어디 갔는데?
중고 헬스. 여긴가? 아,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구나.
아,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 그거 했나 볼라 했지, 이거. 아령 진열대.
아유, 힘들어.
그 스쿼트랙 빨간 거는 손님이 기증한 거지, 회원님. 자, 한 거야?
아, 산 거야. 어.
그 아저씨 세 명이 들고 온 거 아니었어?
어?
아저씨 세 명이 다 들고 온 거 아니었어?
아, 그 큰 거?
어, 빨간 거.
그건 기증받은 거야, 그건.
그러니까, 어.
어. 어떤 아저씨가 기증을. 저 아는 형님이다. 프린트 아저씨 형님. 못 알아봐.
봐봐.
후진하고 있어. 잉크토너. 손 흔들어도 몰라봐. 못 알아봐.
안 보고 있어.
못 알아봐. <laughs>
안 본다.
안전벨트 왜?
봐봐, 이제. 안 본다.
얼마나 인생이 힘든 형님인데. 잉크토너 형님. 아유,
나 이성호 여기 있대.
그 새끼 진짜 구속됐을 거예요. 왜냐면 사기를 하도 많이 쳐가지고.
면회나 못할까? 쓰레기더만.
쓰레기야.
정말 쓰레기더만.
쓰레기 새끼가 엄청 많아요. 코리아에. 코리아 쓰레기들. 쓰레기 그냥 그 총살형을 해야 돼. 총살형.
아니야. 너무 빨리 죽어.
총살형을 해야 돼. 총살형.
바늘로 죽여야 돼. 조그만 바늘로. 한 2,000방 찔러가지고.
아니, 면도칼로 이렇게 하루에 1cm씩 자른 거야.
아.
면도칼로. 괜찮지? 하루에 1cm.
네.
정말.
옛날에는 묶어놨잖아. 마을 입구에다가.
응, 응,
지나가다가 심심하면 돌 한 번씩 던지라고.
응. 아휴, 이제 체육관으로 복귀하는군요. 그 다음에 변호사로 또 가야 됩니다. 금밀칼국수 한번 가봐야 되는데 맛있나. AM 10시 5분. 홍락커피 하나 런칭해야 되는데 진짜. 씨. 홍락포차 하나 가야 돼. 정양원 법률사무소 고소대리. 변호사도 어느 정도 돈이 있으면 편해. 근데 돈 없이 하려고 그러면 피곤해. 아이,
변호사도 자본금 필요해?
어?
변호사도 자본금 필요해?
아이, 마이너스 치면은,
아, 버틴다고 진짜.
그리고 변호사는 세금이 세. 내가 옛날에 계산해봐서 알잖아.
그래서 조용히가 이제 달콤한 유혹으로 살살하려고 이제 그 약점 잡아가지고, 나중에 씨발 횡령하고도 당당하게 만든 거 아니야.
또봉이 통닭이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당했어? 맞아. 통장 까면 다 나와. 통장 까면 다 나와. 덤탱이 나한테 씌웠잖아. 홍락, 인천 호구 홍락. 인천 남구 학익동 맛집 또봉이 통닭 술도 팝니다.
아유, 또 자전거 아저씨랑 또 만남을 열고 있군요. 아, 저 김밥 천국 옆에다 큰나무 약국 나가면 김밥 천국 해야 되는.
저 아줌마 나 보면 반갑게 인사하는데 너랑 같이 있을 때는 인사 안 하더라.
아, 근데 내가 얘기 들어왔거든?
어,
내가 어저께 팔도 익스프레스를 갔어.
어,
그러다가 밥집 없냐고 그래. 그래서 아, 이게 밥집 많지 않냐 그러니까 저 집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러더니 저도 안 갔는데요 그랬는데 그때서부터 무슨 울분을 토하는 것처럼 얘기하더라.
팔도?
여기 팔도 이사가 제일 엄청 크잖아.
어, 어, 어.
우리 체육관 뒤에 대기업이야. 뭐라는 줄 알아? 밥 먹는데 입을 찢어버리고 싶대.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야. 그래서
똑같이 해가지고.
입을 아주 찢어버리고 싶대.
얘 다 이러고 잤어.
방금 지나간 차 조형차잖아.
어떤 거, 어떤 거?
BMW 0615.
어? 나 못 봤는데? 뱀돌 어딨어? 안 보여.
지나갔어.
아, 이쪽으로? 어.
쥐중, 말을 하지 마. 실명 언급 금지, 유튜버. 모든 부채나 그런 거를 나한테 다 떠넘겼어. 그래서 내가 알그지 됐잖아. 모든 세금, 모든 부채. 대출 받은 것도 경매 받았는데 취등록세도 안 주잖아. 그거 돈 낸 거. 지분 없다고. 소송해야지 뭐. 소송만이 살 길이다. 쥐새끼. 쥐새끼들이 많습니다. 쥐새끼는 어떻게 해야 되냐. 끈끈이를 잡아가지고 끈끈이 해, 끈끈이 해야 돼. 다 뭐, 야, 팔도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 밥 먹는데 입을 저도 안 거야. 그때서 말한다 이거지.
나 깜짝 놀라서 그래서 저는 거기 안 가요. 그러니까 와, 진짜 죽이고 싶대. 불났으면 좋겠대. 우리가 얼마나 억하심정이 있었던 거야. 그리고 동네 사람들을 다 욕한대. 막, 야, 진짜 내가 느끼고 겪었던 거를 다 얘기해 주더라.
세상 좁아. 잘해야 돼. 나 얘기했지. 나 잘못한 거 없는데 내 욕하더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욕을 하니? 옛날에 폭행해가지고 내가 잘렸는데 왜 착한 사람 잘랐대? 폭행범 잘랐는데.
아, 이게 요즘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H면 좆된다 진짜.
어.
정말 이 전직 우리 선배님들 계신다.
어, 그래?
나는 은퇴하고 절대 저거 안 해야지.
은퇴하고 나랑 놀아야지 너는. 씨.
예, 미친놈아 차를 댈 때 대라.
아, 진짜 운전 더럽게 못해. 씨. 에이, 이건 여기다. 씨. 깨알온 거나 해야지. 홍락김 저것도 버려야 되는데. 집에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나는군요.
오늘 한강 아파트 좀 빡셌다.
응?
먼지 이빨 먹었다.
도착해서. 아, 거기 애들 더러워.